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난 11월 30일 날 임영웅을 주제로 학술 발표 대회가 열린 거 알고 계시죠? 한국 대중음악학회에서 11월 30일 날 이 방송통신대학교 이 3층 중강당에서 정기 학술 발표 대회를 열었는데 전체 주제가 임영웅이었습니다. 뭐 여러 교수님들이 발표를 했는데 사실 무슨 내용이 나왔을까 좀 궁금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기사가 몇 꼭지 나왔는데 대부분의 임영웅님의 지금의 인기 비결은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기사가 났더라고요. 제가 지금부터 학술 발표대회에서 나온 이야기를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 우선은 오늘 한국경제에서 임영웅의 신드롬의 학술대회까지 전문가가 분석한 인기 비결, 뭐 이런 제목의 기사도 올라왔고요. 또 한국 강사신문에서도 한국대중음악학회가 가수 임영웅의 인기 비결은 이것이다 라고 제목을 잡아서 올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쓴 내용은 바로 이것을 주제로 삼은 것 같아요. 이번 발표대회는 세션이 두 개였습니다. 그러니까 기조 발제는 그 임영웅님이 나온 경북대학교 이용희 교수님께서 Who is Hero, 리더가 바라본 임영웅, 이런 기조 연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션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하나의 세션은 장르와 연행이라는 제목이 있었고, 또 하나의 세션은 담론과 영향이라는 내용입니다. 아마도 이 담론과 영향은 영웅시대를 중심으로 하는 이 어떤 뭐랄까 스타와 팬덤에 대한 이야기가 많고, 앞부분 장르와 연행은 임영웅님의 개인적인 그 역량, 뭐 이런 창법, 이런 부분에 대한 초점이 맞춰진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여기 보면은 트로트라는 텍스트, 임영웅이라는 장르, 임영웅의 레파토리, 창법, 이런 걸 분석을 중심으로 한 김희선 교수님, 두 김희선 교수님이 발표한 자료입니다. 한 분의 교수님은 보니까 한 명의 김희선 교수님은 누구냐면은 이 국민대학교 김희선 교수님하고 경기대학교 김희선 교수님이 있는데 <laughs> 공교롭게도 발표한 내용이 두 분이 같이 합작입니다. 그리고 이름이 똑같아요. 동명이인입니다. 두 교수님이 이 정기학술대에서 이 임영웅님에 대한 발표를 했는데 여기서 핵심적인 얘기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임영웅의 인기 기반은 절제하는 창법과 다채로운 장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연합뉴스의 기자님이 아주 한마디로 정리를 잘해줬는데 이 내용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려 볼까요? 우선은 이 두 교수님이 이야기를 보면은 제가 이제 언론의 사건을 다 요약을 해보니까 두 교수님의 얘기로는 이 특유한 창법과 레파토리 이렇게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게 창법이란 거, 첫째, 임영웅님의 인기 비결 중에 창법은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는 형식이 아니라 오히려 감정을 삭히는, 속으로 삼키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교수님들의 학술적으로 지금 보는 겁니다. 이러한 특징을 잘 드러낸 노래가 바로 미스터 트롯에서 경연곡으로 선보였던 그 노사연의 바램 있죠. 이 바램의 무대가 바로 임영웅님의 창법을 잘 표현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이 바램이라는 곡은요, 음역의 폭이 좀 좁고 대체로 낮다 보니까는 내질르는 창법을 많이 쓴대요. 그런데 영웅님은 후렴 중간쯤에까지 크고 힘차게 부르다가 마지막에 절제하면서 삼키는 듯한 감정 처리를 보여준다. 이것은 다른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 해석이 달라지면 노래가 달라지는 겁니다. 예. 와, 그러면서 이 교수님들 얘기로는 읊조리는 듯한 발음도 상당히 이 임영웅 노래의 특징으로 꼽았어요. 그러니까 읊조리는 듯 하면서도 발음이 정확해. 아주 구체적으로 사이시옷 이야기를 많이 쓰더라고요. 사이시옷의 이 자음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치찰음이라고 한대. 치찰음. 그런데 이 치찰음을 보통 가수들이 안 쓴대요. 거슬리니까. 근데 우리 임영웅님이 이거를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네요. 우리 많은 팬분들이 우리 임영웅님의 이 보이스에 대해서 탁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소위 말하면은 이 음색이 편안하고 또 목소리가 그러다 보니까 진정성이 있고 가사 전달력이 정확하고 위로가 되고, 이런 임영웅님의 그 소위 말하면은 이 목소리가 결국은 이 절제된 창법에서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이 김희선 두 교수님의 얘기로는.
두 번째 이 교수님들이 꼽은 거, 이거는 다양한 레파토리입니다. 보통 트로트 스타가 우승한 직후에 계속 트로트 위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임영웅님은 점차 락으로, 댄스로, 힙합으로, 포크로, 재즈로 이렇게 다양한 곳으로 장르를 확장한 것. 이게 임영웅님의 두 번째 아주 핵심적인 매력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임영웅님이 댄스 장르에서 또 트렌디하고 상대적으로 가벼운 발성을 보여주는 것도 흥미로운데, 어찌됐든 이 트로트 가수가 트로트에 빠져 있으면 한계가 딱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교수님들 봤을 때는 임영웅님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서 스타가 됐지만 트로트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장르로 자기 장르를 확산을 하니까, 뭐 그거를 이제 우리가 말하면은 임영웅 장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게 확산한 것이 이렇게 지금 커다란 팬덤을 보유한 까닭이다. 이러한 것이 결국은 임영웅의 콘서트에서 매진을 가져오는 것은 이런 다양한 장르도 한몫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10대부터 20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까지 우리 임영웅님을 다 좋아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좀 불편해하는 트로트의 꺾기로 계속 간다든지 트로트에 머물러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임영웅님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사회적 현상으로까지 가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이 두 교수님의 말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저도 늘 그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교수님들이 또 딱 정리를 해주니까는 맞아, 맞아. 트로트 본연의 창법에서 벗어나면서 절제된 창법. 이 영웅님을 처음에 바램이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나 또는 뭐 보랏빛 엽서나 이것이 진짜 묻혀져 있던 노래를 가지고 와서 임영웅님이 재해석을 해갖고 보여준 거 아닙니까? 거기서 진짜 우리 절제된 창법이 딱 이 고퀄리티를 좋아하고 지금 트렌드에 맞는 노래로 바꿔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많은 팬분들이, 우리 영웅시대 분들은 예전에 트로트 듣지도 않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임영웅이 부른 트로트는 달라. 그러니까는 빠져드는 겁니다.
요약을 하면은 이거죠. 팬들이 트로트 본연의 창법을 벗어나는 절제된 창법, 또 편안한 음색, 진정성 있는 목소리, 가사 전달력, 위로가 임영웅님의 본질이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다라고 교수님이 짚어줬는데 뭐 다 만족시키진 못하지만은 어느 정도 저는 많이 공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이라는 장르, 그러니까 트로트를 넘어서 아티스트의 면모를 갖추고 국민 가수로서의 명성을 얻고 임영웅이라는 장르를 구축하는 이것이 지금 임영웅님의 현재 모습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우리 대중음악학회 김희선 교수님, 두 교수님이 분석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공감되시나요? 저도 공감이 됐습니다. 역시 임영웅은 장르다. 이제 또 다른 교수님이 또 발표한 것이 있을 텐데 그것도 입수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다양한 분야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또 다른 내용도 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가봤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예. 그러나 뭐 가보지 못했지만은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문가들, 교수님이 분석한 임영웅님의 인기 비결, 이것이다. 공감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하긴 여기에 지금 빠진 게 있네요. 우리 임영웅님의 인성. 요거는 음악적으로 말하긴 좀 그렇죠. 네, 그 인성이라는 부분은 이제 교수님들은 음악적으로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성은 또 다른 영역이 또 다른데 빠진 게 인성이네. 아, 그렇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건행.